Kiss for you.
어, 안녕하세요. 보라카이 자유여행입니다. 아, 저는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 페어웨이 골프장 리뷰 이 탄, 아, 십 번부터 십팔 번 홀까지 제가 골프장 코스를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전반전 나인 홀이 끝나고 후반전으로 가기 위해서는 약간 이 페어웨이 골프장 리조트를 약간 좀, 어, 지나서 뒤쪽, 뒤쪽, 어, 산 하나 넘어서 가야 돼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골프장. 자, 십 번 홀 가는 방향입니다. 아, 십 번 홀부터 이 십팔 번 홀은 view가 좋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 이제 공을 치실 때 이 전반전 홀보다는 오히려 좀 아기자기하고 좀 더 재미있는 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제가 자세히 그, 어, 골프를 직접 이제 치면서 자세히 리뷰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아, 이 코스를 좀 보시고 대략적으로 이제 파악을 하시고 오셔서, 어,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산을 하나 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제 골프 카트에 캐디 세 명과, 아, 저까지 해서 네 명이 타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 카트가 느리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특히 이 페어웨이 골프장은, 아, 그린 전에서만 골프 카트가 빠지기 때문에 이 치시는 데는 힘들거나 이러진 않으실 거예요. 골프 이제 카트 자체가 페어웨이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뭐 치시는 데는 뭐 크게 문제가 없지 않을까. 조금 더워도 이 카트 타고 돌아다니시면 십팔 홀 치시는 거는 뭐 체력적으로나, 아, 이게 문제가 거의 없다고 저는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제 산 하나를 넘어서 이제 후반부로 오고 있는데요. 이 보시면 이 view가 내려갔으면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view를 보시면서, 어, 골프를 치시면, 어, 약간 좀 이국적인 느낌도 나고 괜찮으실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저쪽은 이제, 이제 그 리조트 월드이기 때문에 이곳이 호텔들을 이제 계속 건설하고 있습니다. 예. 십 번부터 제가 치면서 직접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홀 넘버 십 번 파파이브 홀 오백이십육 야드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 좌우 양쪽 오비입니다. 그냥 편안하게 벙커와 벙커 사이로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치면서 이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십 번 홀이니까 또 십 번 홀만 제가 한번 치면서 저, 어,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Pwede?
Pwede na, sir. Pwede, wala pa. Wala na, wala na.
아, 멀건 있냐?
네, 네.
멀건. 멀건 주냐 안 주냐?
저요.
십 번이니까. 아, 이거 벙커인데 이거.
아, 아.
Naku, dahil Bunker.
벙커? 네, 벙커.
Second bunker from the left, sir.
자, 벙커, 벙커샷인데 페어웨이 벙커기 때문에 세븐 아이언으로 lay up 하겠습니다. Lay up. 받고 good shot!
Shot. Okay, sir. Safe.
네, good shot. Good shot입니다. 자, 다시 벙커 빠졌습니다. 포, 네 번째 샷 벙커에서 그린으로 한번 잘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올려갈지 안, 안 갈지 모르겠지만, 자, 그 앞에 벙커를 넘겨야 되는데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이게. 아유, 아유, 이런.
Four.
어디다 친 거니?
One more time, sir.
엄한 데 쳤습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샷 저쪽에서 어프로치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다 친 거니? 아,
Panatang makabayan.
Iniibig ko Pilipinas.
Iniibig ko ang kamera.
Naiinis ako sa lumalapit.
Four. Tama, balo lang ginapal sa akong kaya. Kamera pala,
아, 세네.
Ayo.
Wala to oh.
어, 끝냅니다.
Yan ang marker niya ano dapat.
자, 자, five on은 했는데, 아, 보기를 못할 것 같네 이거.
Five.
five on은 했는데. 아, 이제 보기 퍼. 아, 보기 퍼시지만 더블을 생각하고, 어? 더블을 생각하고 한번 마크를 보고 치면 될 것 같은데.
마무리, 마무리. 더블, 더블 보기. 아, 출발이 안 좋네. 자, 홀 넘버 십일 번 파쓰리 홀. 아, 백이십오 야드 되겠습니다. 예, 평이한 파쓰리 홀. 예, 이렇게 보시고 치시면 될 것 같아요. 파쓰리 홀 평이합니다. 예. 자, 다음 홀은 홀 넘버 십이 번 파포 삼백구십사 야드. 가장 어려운 홀입니다. 뒤, 뒤쪽 후반전 홀 중에 가장 어려운 홀. 어, 좌 해저, 좌오비 우 해저드, 좌오비 우 해저드. 실은 이 티샷은 그렇게 어렵지 않으나 그 다음 second shot에서 그 핀으로 붙일 때 그 샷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아마 핸디캡 이 번 홀이 아닐까 싶어요. 페어웨이에서 굉장히 어려운 홀이에요, 이번 홀은. 예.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티샷 구간도 굉장히 좁아서 실은 앞에 가면 넓어지지만 여기 보이는 데가 좁아가지고 굉장히 치기가 애매해요, 여기가. 예, 그렇게 주의, 그런 거 주의하시고 치시면 무난하게 치실 것 같습니다. 자, 홀 넘버 십삼 번 홀, 파포 홀, 서비스 홀입니다. 삼백이십이 야드고요. 아, 이렇게 보이시는 대로 쭉 치시면 돼요. 아, 좌우 다 오비고 서비스 홀이지만 욕심을 내시거나 하시면 <laughs> 여기선 좌우 오비가 나니까 그냥 무난하게 second shot 올리셔서 파세이브나 버디로 마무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홀은. 자, 홀 넘버 십삼 번, 십사 번 파파이브 오백이십오 야드. 아, 무난한 파파이브입니다. 아, 어렵지 않아요. 이 파, 이번 파파이브는 그냥 쇼커트 있지만 그냥 무난하게 벙커 넘겨서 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아, 이, 이 지금 티, 티박스 위에서 올려다보면 보라카이 전체가 아, 이렇게 다 보이고 굉장히 view가 좋습니다, 여러분. 예. 아, view가 좋, 좋지 않습니까? 이렇게 view가, view가 좋아요. 바다를 보면서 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예. 예, 이쪽으로 보시면, 아, 저 앞에 지금 빨간색 꽃들이 펴 있는 데는 해저드 구간이지만 그쪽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아, 그냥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홀 넘버 십오 번 파사 홀, 어, 삼백육십구 야드입니다. 아, 아, 홀 넘버 십오 번 이 홀은 아, 우측 오비입니다. 우측 오비. 아, 좌측은 상관없어요. 우측 오비고 저쪽에 보이는 두 개의 벙커, 벙커 사이로 보내는 게 가장 좋지만 벙커 옆에 페어웨이로 떨어뜨려도 무난한 그런 홀입니다. 자, 자 다음은 어, 홀 넘버 십육 파삼 백사십삼 야드 홀입니다. 아, 이 홀은 이제 약간 내리막 홀인데 아, 쉽지 않아요. 바람이 불어가지고 쉽지 않고, 이 내리막 홀이지만 예, 어, 쉽지 않고 바람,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 때문에 아, 클럽을 한 두 클럽 정도는 더 크게 보셔야 될 거예요, 아마. 예, 이런 홀입니다. 아, 우측 해저드, 좌측 오비입니다. 자, 홀 넘버 십칠 번 파사 홀 사백이십이 야드입니다. 예. 아, 보시면 좌측 해저드, 우측 오비고, 아, 조금 살짝 어려워요, 여기는 홀이. 아, 그래도 뭐, 어, 칠만 하니까 그거 뭐 좌측 해저드, 우측 오비만 염려해 두시고 그냥 나무 옆으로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자, 이제 마지막 홀, 홀 넘버 십팔 번 파사 삼백팔십삼 야드. 아, 보시면 좌우 다 오비예요. 좌우 오비고, 어, 약간 내리막이고, 실제 바람이 불어서 이게 좀 우측으로 오비가 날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 점만 살짝 주의해 주시고, 저쪽 이제 좌측이 잘 보이지 않는데 좌측에 공간이 많으니까 좌측으로 좀 벙커 쪽으로 아, 밀어서 치시면 되는 홀이고, 이제 마지막 홀입니다, 여러분. 이 보라카이 페어웨이 마지막 홀이니까 여러분들 다음에 꼭 놀러 오셔가지고 한 번씩들 쳐보시면, 아, 칠만하구나, 아, 재밌네. 그래도 예, 쉽지 않은 페어웨이예요. 뭐 한국보다는 쉽지 않으니까, 보통 한국에서 구십 개 치시는 분들 오시면 무조건 백 개 넘으니까요. 아, 그러려니 하시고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